반갑습니다. 말씀과 함께 하루를 시작하는 주님의 백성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2025년 2월 26일 수요일 오늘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7장 1절에서 17절까지입니다. 예수께서 자기의 모든 말씀을 백성들에게 들려주신 뒤에 가버나움으로 가셨다. 어떤 백부장의 종이 병들어 거의 죽게 되었는데 그는 주인에게 소중한 종이었다. 그 백부장이 예수의 소문을 듣고 유대 사람들의 장로들을 예수께로 보내어 그에게 청하기를 와서 자기 종을 낫게 해달라고 하였다. 그들이 예수께로 와서 간곡히 탄원하기를 그는 선생님에게서 은혜를 받을 만한 사람입니다. 그는 우리 민족을 사랑하는 사람이고 우리에게 회당을 지어주었습니다 하였다. 예수께서 그들과 함께 가셨다. 예수께서 백부장의 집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 이르렀을 때에 백부장은 친구들을 보내어 예수께 이렇게 아뢰게 하였다. 주님 더 수고하실 것 없습니다. 저는 주님을 내 집에 모셔드릴 만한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내가 주님께로 나올 엄두도 못 냈습니다. 그저 말씀만 하셔서 내 종을 낫게 해주십시오. 나도 상관을 모시는 사람이고 내 밑에도 병사들이 있어서 내가 이 사람더러 가라고 하면 가고 저 사람더러 오라고 하면 옵니다. 또 내 종더러 이것을 하라고 하면 합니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그를 놀랍게 여기시어 돌아서서 자기를 따라오는 무리에게 말씀하셨다. 내가 너에게 말한다. 나는 이스라엘 사람 가운데서는 아직 이런 믿음을 본 일이 없다. 심부름 왔던 사람들이 집에 돌아가서 보니 종은 나아 있었다. 그 뒤에 곧 예수께서 나인이라는 성읍으로 가시게 되었는데 제자들과 큰 무리가 그와 동행하였다. 예수께서 성문에 가까이 이르셨을 때에 사람들이 한 죽은 사람을 메고 나오고 있었다. 그 죽은 사람은 그의 어머니 외아들이고 그 여자는 과부였다. 그런데 그 성에 많은 사람이 그 여자와 함께 따라오고 있었다. 주님께서 그 여자를 보시고 가엽게 여기셔서 말씀하셨다. 울지 말아라. 그리고 앞으로 나아가서 관에 손을 대시니 메고 가는 사람들이 멈춰섰다. 예수께서 말씀하셨다. 젊은이야, 내가 네게 말한다. 일어나라. 그러자 죽은 사람이 일어나 앉아서 말을 하기 시작하였다. 예수께서 그를 그 어머니에게 돌려주셨다. 그래서 모든 두려움에 사로잡혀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말하기를 우리에게 큰 예언자가 나타났다 하고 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돌보아 주셨다 하였다. 예수의 이 이야기가 온 유대와 그 주위에 있는 모든 지역에 퍼졌다. 아멘.
예수님은 계속해서 하나님 나라 복음 증거사역을 행하고 계세요. 그것을 통해 하나님 나라가 이미 임했음을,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갈망하고 기대하며 그것을 믿어 또한 아직 오지 않은 하나님 나라를 현재적 삶 속에서 만들어 나가라는 뜻을 전하고 계십니다. 그것이 하나님 나라 복음을 믿는 자들의 마땅한 자세와 태도요 사명이라는 것이겠죠. 그런 면들 속에서 특히 두드러진 하나님 나라 복음 사역의 특징은요, 질병의 치료, 귀신을 쫓는 것과 같은 일들을 자주 행하시더라는 것입니다. 특히 오늘 본문의 경우에는 죽은 자가 다시 사는 놀랍고 믿기 힘든 역사까지 제시되어 있어요. 말하자면 뭐예요? 하나님 나라가 오면 이와 같은 사망의 냄새가 사라질 것이라는 예표로서 경험케 하신 것이겠죠. 여러분, 여기에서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이것입니다. 먼저는요, 이게 전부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 복음의 핵심이 이런 것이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히려 핵심은 뭐예요? 예수님이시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의 십자가 위에서 죽으심과 부활하심입니다. 병을 고치고 죽은 자가 살아나는 것, 여러분 부수적인 열매뿐이라는 거예요. 사망권세 이기신 예수님 안에 있는 능력이고 현상이며 예수님 믿을 때 주시는 선물인 거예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세요. 선물이 아니라 선물을 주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예수님께서 매번 치유와 회복 사역을 진행하시면서 경계의 말씀을 하신 것은 바로 그 때문이었습니다. 그것이 본질이 아니라는 거죠. 복음이 무엇인지, 예수님이 누구이신지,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 나라를 먼저 알아야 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러한 관점을 분명히 해야 하는 것은요, 드러나는 현상만을 좇는 자들, 신비주의자들이 일으킨 폐해가 심각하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이용해서 사욕을 취하는 자들도 적지 않다라는 거죠. 믿음은요, 오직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계시하고 있는 말씀으로부터 비롯됨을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손가락으로 달을 가리키고 있으면 어떻게 해야 돼요? 손가락이 아니라 달 보면 되는 거예요. 달 바라봐야 합니다. 아무튼 이제 오늘은요, 두 가지의 역사, 즉 하나님 나라가 임하면 사라질 질병과 죽음, 그것들의 치유와 회복의 역사에 관한 기록인데요. 그것들을 통해서 우리 믿는 자들이 기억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한번 나눠볼게요. 첫째, 백부장의 종을 고치신 예수님. 이름을 이제 알 수 없는 어떤 백부장이 찾아와요. 유대인의 시각으로 봤을 때 백부장은 이방인이고 침략자입니다. 그리고 이제 신분이 상당히 높아요. 지금으로 말하면 100명의 군사를 들어있는 또 뭐 이제 중대장격인데요. 일제시대 때, 일제 강점기 때 그 정도의 계급이라면 한 개의 군 있잖아요. 군을 담당하기도 했다라고 하니까 상당히 높은 직책입니다. 그 당시 이제 패권 국가였던 로마에서도 그랬어요. 그런 위치에 있는 백부장이 예수님께 도움을 청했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에게도 백부장에게도 범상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요, 그보다 더 범상치 않은 행동이 백부장으로부터 계속 일어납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가 이제 예수님으로 오시는 것을, 예수님께서 오시는 것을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예수님은 높으신 분이시기 때문에 말씀만 하시면 된다라고 했다라는 거죠. 그러면 낫겠다고 극도로 겸손한 모습을 보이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보통 이제 지배국의 어떤 어느 정도 위치, 지위가 있는 군인으로서 일개 속국의 시민일 뿐인 자에게 이래라 저래라 명령할 수 있고요. 그것이 사실 마땅한 것일 텐데 이례적으로 이렇게 이제 극진하게 예수님을 높였다라는 거예요. 누가요? 이방인인 백부장. 이러한 백부장의 모습은 사뭇 유대인들, 특히 이제 하나님과 하나님의 율법을 잘 안다라고 하는 바리새인들, 서기관과 율법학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여러 신적 증거들을 보여주시고 그것들을 그들이 분명하게 목격했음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지 않았을 뿐더러 오히려 예수님을 죽이려 했던 것과 완벽하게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실 그 모습은 비록 백부장이 예수님을 온전히 알지는 못했지만 십자가로 해석할 수 있는 행위일 것 같아요. 자신의 신분 내려놓은 거예요. 지위 같은 것 내려놓은 거예요. 다시 말해서 그 모든 것 죽인 거예요. 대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앞에 엎드린 것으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백부장은요, 예수님 앞에서 자존심이나 기타 모든 것들 죽였던 거예요. 이게 바로 십자가입니다. 그 죽음, 십자가의 죽음을 통해 다시 사는 역사. 다시 말해서 백부장이 예수님을 찾아왔던 이유, 그 사랑하는 하인의 질병 또한 나음을 얻게 되었던 것이겠죠. 죽어야 사는 십자가의 비밀입니다. 내가 죽음으로써 주님의 주인 되심을 드러낼 때에 생명의 주인이신 주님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과연 예수님을 어떻게 모시고 있어요? 나의 주인으로 모시고 있으세요? 아니면 내가 주인 되어서 나의 욕심의 충족을 위해서 예수님을 이용하는 것은 혹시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된다라고 하는 그런 믿음이 있어요? 아니면 어떤 직접적인 현상이나 쌓인 것들을 계속해서 요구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 부디요 예수님을 예수님으로 모시는 합당한 믿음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에 예수님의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둘째, 과부의 아들을 살리신 예수님. 나인이라는 성으로 가실 때 예수님은요, 하나뿐인 아들의 상을 치르는 과부를 만나게 됩니다. 여러분, 얼마나 슬프고 억장이 무너졌겠어요. 남편도 없이 홀로 아들 하나 키우고 있었는데 그 아들 죽은 그 여인의 심정. 예수님께서는요, 그를 보시고 이런 마음을 가지셨다라고 합니다. 13절 보면 주님께서 그 여자를 보시고 가엾게 여기셔서, 가엾게 여기셔서, 가엾게 여기시는 예수님이십니다. 여인의 마음에 공감하시고 가엾게 여기셨고 이에 그의 아들을 살려주셨어요. 회복시켜 주셨어요. 맞아요, 여러분.
예수님은 우리를 가엾게 여기셔요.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도요, 죽어가는 우리를 가엾게 여기셨기 때문입니다. 그 말씀이 그 마음이 동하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시되 차라리 자신의 죽는 편을 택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은요, 주로 비유를 들어 하나님 나라를 설명하시고 하나님 나라의 왕이신 하나님의 마음을 이야기하셨는데요, 그 안에 이런 심정이 듬뿍 묻어있어요. 가엾게 여기시는 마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마음. 착한 사마리아인의 비유에서도 보면 그가 죽어가는 사람 온갖 위험과 손해를 무릅쓰고 살려낸 것도 바로 그 마음 때문입니다. 가엾게 여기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하나님의 마음이 그러하시다라는 거예요. 그 마음이 성경 전반에 흘러넘치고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우리를 그런 심정으로 바라보고 계세요. 솔직히 힘들죠? 어렵잖아요. 죽겠잖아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그 마음 결코 외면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불쌍히 여기시고 가엾게 여기시고 충분히 우리의 상황, 처지에 공감하고 계세요. 고아와 같이 홀로 내버려 두지 않았어요. 속히 오세요. 살려내 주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여인이 아들을 살려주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여러분, 우리요, 그 믿음으로 어려운 상황들을 이겨내면 좋겠어요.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세요. 우리를 가엾게 여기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건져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부디 그 믿음 가지고요, 힘 얻고요, 승리하는 저 여러분들, 하나님 나라 백성들 모두 되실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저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며 왕이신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리되 제 모든 것들, 제 생명까지도 드릴 줄 아는 하나님 그 믿음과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저를 가엾게 여기셔서 생명을 구원해 주신 주님, 비록 저희도 혼자인 것 같고 외롭고 두렵지만 이런 마음이 드는 순간에도 주님은 여전히 저희와 함께 하시고 저희를 지켜주시며 선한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믿습니다. 하나님 그 믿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신실하신 주님을 믿는 믿음으로 이겨내고 견뎌내게 하시되 하나님 나라 백성들이 함께 힘을 모으고 서로를 챙기면서 이들을 살려낼 줄 아는 아름다운 일들을 해나갈 수 있도록 하나님 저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오늘 주신 말씀과 각자의 기도 제목을 놓고 우리 잠시 기도합니다.